어떤 때는 마음속에 이유를 설명하기 어려운 근심이 천천히 차오를 때가 있습니다. 겉으로는 평온해 보이지만 내면에서는 작은 일에도 쉽게 흔들리고 혼자 감당하기엔 벅찬 무게가 조용히 우리를 짓눌러 옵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줄 든든한 위로가 절실하다는 사실을 더 깊이 느끼게 됩니다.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행악자들을 치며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악행하는 자들을 칠까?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시편 기자는 자신을 휘감던 근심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위안만이 자신을 붙잡아 주었다고 말합니다. 그는 그 위안이 어디서 오는지 분명히 알고 있었고 오늘의 우리에게도 그 고백은 똑같이 울립니다. 근심이 깊어질 때 우리의 마음은 마치 방향을 잃은 작은 배처럼 흔들립니다. 생각은 어지럽고 마음은 불안해지며 앞으로 나아갈 힘도 서서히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역사, 이웃의 역사, 그리고 세상의 역사를 결코 잘못된 길로 끌고 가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이해되지 않는 일이 벌어져도 그것은 하나님의 허락하심을 벗어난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시편 기자가 붙든 위안의 가장 깊은 자리는 다른 곳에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대리자이심을 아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자신을 위해 대신 싸워줄 다윗과 같은 이를 갈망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맞섰기에 이스라엘 백성은 직접 싸우지 않아도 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감당할 수 없는 싸움 앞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 서 주셨습니다. 죄와 죽음이라는 거대한 대적 앞에서 우리가 싸워야 할 것을 예수님이 대신 싸우셨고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을 주님이 대신 지셨습니다. 존 파이퍼는 예수님이 우리 대신 싸우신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절망은 소망으로 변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혼자 버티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바로잡으시는 분이시고 예수님은 우리 편에 서서 대신 싸우시는 대리자이십니다. 이 두 겹의 은혜가 우리의 흔들리는 마음을 다시 붙들어주고 무너질 것 같은 자리에서도 다시 일어설 힘을 줍니다. 우리가 걷는 길이 여전히 험하고 혼란스러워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시고 예수님은 이미 우리 싸움 가운데 함께 서 계시며 성령은 오늘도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이 은혜가 오늘 우리의 마음을 단단히 붙들어 흔들림 속에서도 평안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깊은 위로와 새 힘을 누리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버지 다윗이 백성을 위해 목숨을 걸고 거인과 싸웠듯 하나님의 아들은 저를 위해 죄와 죽음에 맞서 목숨을 내어주셨습니다. 그 용기를 깊이 묵상하오니 주님처럼 자신을 돌보지 않는 담대한 마음이 제 안에 자리 잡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